아유, 시원하다. 지금 현재 2019년 8월 중순, 바깥 온도 37도, 38도입니다. 지금 이렇게 달려있는데 사이즈가 어느 정도 되느냐? 자, 이 정도입니다. 굉장히 작죠? 조금 더 커야 됩니다. 더운 날 일하기 너무너무 힘듭니다. 지금 관수를 대고 있고 얼만큼 계속 달릴지 기대 해봅니다. 깨토랑 농원이었습니다.
하기도 하고 또 잘하니까
날씨가 굉장히 무더운 2019년 8월 초순입니다. 곧 중순이 다가오는데 박을 한번 볼까요? 지금 여기도 보자. 대롱대롱대롱대롱 이렇게 결실이 되어 갑니다. 그런데 날씨가 워낙 더운 탓에 그렇게 썩 결실이 잘 안됩니다. 군데군데 한 개, 두 개,
자기
세 개 많이 안 달립니다. 지금 이렇게 결실된 박이 끝까지 살아남을 확률 20%가 채 안됩니다. 자, 추석 때까지 결실 잘 될까요? 기대해 보겠습니다. 깨토랑 농원이었습니다.